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나의 가는 길
예, 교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오늘 하루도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예, 아침엔 기도, 저녁엔 성경, 코로나 시대를 주님과 더불어 헤쳐가는 크리스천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예, 오늘 하루 기쁘고 즐거웠던 일, 또 어렵고 힘들었던 일 다 주님 앞에 내어놓으면 주님께서 다 은혜로 결과 맺게 해주십니다. 뭐 기쁘고 좋은 일들이야 뭐 하나님께 가져오는 게 쉬운데, 어, 어렵고 힘든 일은 정작 그때가 하느님이 필요한 때인데 많은 분들이 그때 숨어버려요. 어? 뭐 어? 시, 시험 떨어지면 시, 예, 교회 안 나오고, 사업 실패하면 교회 안 나오고, 뭐 하면 교회 안 나오고. 여러분, 그때가 하나님이 가장 필요할 때 아니에요? 아니, 우리 저희 같은 사람들이 뭔가 좀 잘못 가르친 것 같아. 그래서 교회가 예, 좋은 대학 붙으면 나오고, <laughs> 사업 성공해서 좋은 차 사면 나오고, 예. 좀 반, 반대로 믿는 것 같아요. 반대로. 예. 그래서 여러분 교회는 자랑하러 나오는 데가 아니라, 예. 어, 그 주님께 도움을 청하러 나오는 곳입니다. 그거를 다른 말로 죄인들이 나오는 곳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어, 뭔가 부족하고, 뭔가 연약하고, 뭔가 문제가 있고 그런 사람들이 모이는 거죠. 나는 아무 문제 없고 뭐 걱정 없고 고민 없고 뭐 어, 그런 분들은 뭐 두, 둘 중에 하나야. 교회 오지 않든지 아니면 예수님 곁 오른편에 가서 앉아 있든지. 예. 그러니까 정말 내가 어, 힘들고 어렵고 또는 부끄럽고 수치스럽고 창피하고 민, 민망하고 또 숨고 싶고 도망가고 싶고 그때가 하나님이 필요한 때라고요.
예. 그럴 때일수록 더욱 주님께 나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렵고 힘든 일 있을 때 그걸 들고 주님께 나와서 이 일이 무슨 의미인지, 이 일을 통해서 나에게 어떤 일을 이루려고 하는지, 내가 뭘 회개해야 되는지, 아니면 내가 뭘 더, 음, 노력을 해야 되는지 그걸 물으셔야 돼요. 그러면 그것이 은혜로 결과를 맺게 된다고 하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육 장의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은 제가 뭐 신명기의 율법의 인트로라는데 그 신명기도 그렇고 율법도 그렇고 다 이걸로 시작해요. 뭐 예언서도 거의 대동소이한데 무슨, 무슨 말이냐면 이것은 너희 하나님 야훼께서 분부해 주신 계명에 딸린 규정이요 법령이다. 그래서 너희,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서 이것을 지켜라 라고 하는 거예요. 이는 너희로 하여금 너희 하나님 야훼를 경, 경외하며 내가 오늘 지시하는 규, 규정과 계명을 지키게 하려는 것이다. 그럼 왜 그러냐면 그걸 지켜야 너와 네 후손이 대대로 평생도록 이를 지켜 오래 살게 하려는 것이다. 그러니 너 이스라엘은 들어라. 쉐마 이스라엘. 성심껏 그대로 실천하여라. 그래야 너희 선조들의 하느님 야훼께서 너희에게 약속해 주신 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잘되어 크게 번성하리라. 이건 신명기의 그 서장이기도 하고요. 율법의 서장이기도 합니다. 서막에 늘 이걸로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 이거 이 말씀을 잘 지켜라고 신신당부하는데, 신신당부하는 이유는 이 백성들이 이게 안 지키게 생겼거든. 그러니까 신신당부하는 거. 잘 지킬 것 같으면 그럴 필요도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스라엘 백성만 그래? 우리도 그래, 우리도. 그래서 이거 이 말씀 우리가 좀 새겨드릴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이 후렴입니다. 후렴. 신명기서의 후렴이기도 하고 율법과 예언서의 후렴이기도 해요. 오늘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말을 마음에 새겨라. 이것을 너희 자손들에게 거듭거듭 들려주어라. 집에서 쉴 때나 길을 갈 때나 자리에 들었을 때나 일어났을 때나 항상 말해주어라. 네 손에 매어 표를 삼고 이마에 붙여 기호로 삼아라. 문설주와 대문에 써붙여라. 많이 들은 이야기죠? 예. 후렴이야, 후렴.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예, 제가 전에 있던 교회에서 심방 갔는데 <laughs> 그 집이 진짜 할 일을 벽에다 주방에도 붙이고 벽에도 붙이고 심지어 문에도 딱 붙였어. 그래서 내가 나오다가 그걸 보고 아, 저, 저도 깜빡깜빡 하잖아요. 그래서 야, 이렇게 하면 안 잊어먹겠군요. 그랬더니 그분이 그러더라고. 그렇게 써붙여도 잃어먹는데 잃어, 잊어먹어가지고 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러는지 이렇게 신신당부 하잖아요. 어? 마음에 새기고 자손들에게도 거듭거듭 한두 번 하는 게 아니라 거듭거듭 들려주고 쉴 때나 갈 때나 자리에 들었을 때나 일어났을 때나 손에 매어 표를 잡고 이마에 붙이고 문설주와 대문에 써붙여라. 그래도 <laughs> 잊어먹는데. 예. 하여튼 이게 후렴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이 두 가지가 다 당부인 거죠. 이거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모든 예언서와 율법서가 우리 이것을 읽는 백성들에게 하는 당부예요.
그래서 이제 그리고 이제 제일 계명이 나와요. 너 이스라엘에 들어라. 우리의 하느님은 야훼시다. 야훼 한 분뿐이시다. 마음을 다 기울이고 정성을 다 바치고 힘을 다 쏟아 너희 하느님 야훼를 사랑하여라. 예. 그래서 십 절부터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주는 축복이에요. 너희 하느님 야훼께서 너희 선조 아브라함과 이사악과 야곱에게 맹세로서 너에게 주겠다고 하신 그 땅에 너희를 이끌어 들이실 때가 되었다. 거기에는 너희가 세우지 않은 크고 아름다운 성읍들이 있고, 예, 공짜가 막 생기는 거야. 세우지도 않았는데. 여러분 성읍 세우려면 얼마나 고생해요. 집 지어보신 분들 알 거예요. 토목부터 시작해가지고 설계부터 토목부터 뭐 해가지고. 근데 이건 집 한 채가 아니라 성읍을 세우는 일인데 우선 땅도 차지하기 위해서 전쟁부터 해야 되고요. 근데 그러지 않고도 이미 다 세워준 성읍을, 그것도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그냥 공짜로 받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면 너희가 채우지 않은 온갖 좋은 것으로 가득 찬 집들이 있고 너희가 파지 않은 우물이 있고, 요즘이야 우물 안 파지만 저 어릴 때만 해도 우물 파, 팠거든요. 이 수맥 찾아야지. 이것도 보통 일이 아니야. 이거 물이 마, 마시는 물이. 예. 너희가 가꾸지 않은 포도원과 올리브밭이 있다. 너희는 그것을 마음껏 먹게 되리라. 예. 예, 요즘 제가 유튜브에서 땅을 봐요. 너무 제가 가진 게 없어서 그래서 그 싼 땅들을 이렇게 쭉 보면서 이제 보니까 정말 싼 땅도 있긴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땅 보는 법이 몇 가지 있어. 물론 뭐 도시야 뭐 다 갖춰져 있지만 이제 싼 땅들은 다 산골에 있잖아요. 그 제일 중요한 것이 입지인데 길. 그리고 이 경사도가 높으면 이게 힘들어. 그러니까 완만해야 돼. 이게 평탄 작업, 토목 작업 해야 돼. 그 다음에 이게 보니까 전기, 상수도, 또 하수도 이것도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맹지, 그게 없는 땅에 그거를 전기를 깔고 상수도를 깔고 하수도를 하려면 어마어마하게 복잡한 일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내 땅이 길에 있, 접해 있어야 집도 지을 수 있고, 내 땅이 이, 내 땅에 하수도로 바로 연결이 돼야 뭐 물도 버릴 수가 있는 거고, 내 땅에 상수도로 하고 가까워야 바로 끌어들일 수 있고, 전부 때도 뭐 이백 미터까지는 뭐 기본 요금을 주는데 넘어가면 십 미터당 얼마씩 붙어요. 전기, 전기 까는데도. 예. 그래서 그거 보면서 야, 그렇구나. 그러니까 돈 있다고 덥석 땅 샀다가는 큰일 나겠구나 하는 걸, 예, 배웠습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세우지 않은 성읍, 채우지 않은 가득 좋은 곳으로 가득 찬 집, 파지 않은 우물, 가꾸지 않은 포도원과 올리브밭, 이것이 하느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에게 주는 축복이라는 거예요. 아까 얘기했던 그 율법과 예언서의 그 인트로와 후렴, 이것을 이 말씀을 따라서 하느님의 법을, 법령과 규정을 따르면 이런 일들이 생긴다는 거예요. 오늘날로 치면 내가 수고하지 않은 또는 수고한 것보다 더 큰 보상을 받게 되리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하나님을 공경하는 일이 뭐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 같은 일이죠. 같은 뜻이죠. 그리 되더라도 너희는 에집트 땅 종살이 하던 집에서 너희를 이끌어내신 너희 하나님 야훼를 잊지 않도록 하여라. 너희 하나님 야훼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맹세할 일이 있으면 그의 이름만 맹세하여. 이거 나중에 신약에서 바뀌죠. 너, 너희들은 누구의 이름으로도 맹세하지 말라고. 예. 주위에 있는 백성들이 섬기는 신들 가운데서 어떤 신이든지 그 신을 따라가면 안 된다. 너희 하나님 야훼께서 화를 내시어 너희를 땅 위에서 쓸어버리실 것이다. 너희 하나님 가운데 계시는 너희 하나님 야훼는 질투하는 신이시다. 그래서 하나님을 시험하지 못한다. 자, 첫째, 하나님을 공경하는 일은 야훼를 잊지 않, 않는 거예요. 잊지 않는 것은 뭐냐면 내 삶의 여정 속에서 그 주님의 손길, 주님의 도우심, 이걸 늘 기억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주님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것이고, 그리고 주위의 다른 신들이 유혹하더라도 그 신 따라가지 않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는 것. 이게 하나님을 공경하는 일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음, 다음에 자손에게 전해줄 말. 우리 하나님 야훼께 받은 이 훈령과 규정과 법령이 웬 것이냐고 훗날 너희 자손들이 묻거든. 이게 중요합니다. 이걸 하도 부모들이 이걸 그 주워 섬기고 따지니까 제자들이 물을 거 아니에요. 이게 왜 이렇게 해야 되냐고. 근데 아예 하질 않아, 부모가. 그러니까 자식도 안 물어. 그걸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가정예배가 중요합니다. 기도하는 부모, 성경 읽는 부모, 하나님을 섬기는 부모. 그걸 보고 자녀들이 묻잖아요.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그때 너희는 너희 자손에게 이렇게 일러주어라. 그래서 이제 과거 얘기 나오는 거예요. 에집트 파라오 종노릇 한 것, 거기서 구해주신 것, 그다음에 광야에서 표적과 기적 하신 것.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러시고는 우리를 언제까지나 오늘처럼 이렇게 복되게 잘 살도록 하시려고 야훼께서는 우리에게 우리 하나님 야훼를 경외하며 이 모든 규정들을 지키라고 분부하신 것이다. 잘 살고 싶거든 이걸 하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야훼 우리 하나님께서 분부하신 대로 그의 앞에서 이 모든 계명을 성심껏 지키는 것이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이다. 이렇게 자손에게 전해주라 하는 거예요. 근데 자녀에게 보여주질 않았으니까 <laughs> 네. 자녀들이 묻지 않고, 묻지 않았으니까 대답해주지 않고, 그래서 잊혀져 가는 거예요. 네, 함께 생각할 일, 음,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축복인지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시고요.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신앙의 유산, 신앙을 계승하는 것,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교우 여러분, 오늘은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고요. 주님의 보호하신 가운데 편안한 저녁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Pour out your fire, pour out your rain, pour out your spirit, oh God. Oh, let all the earth see the glory, see the glory of the risen Lord.
주의 영광을 우리에게 보이소서.